어, 좀 전에 케이티랑 키움 야구 경기를, 비가 오니까 거, 거기밖에 볼 게 없는 거 없었어요. 뭐 다른 또 했지만은 중계되는 게 그냥 쉽게 끝날 줄 알았어요. 왜냐면 키움이 오 회 전에 이미 여덟 점을 내갖고 팔 대 영으로 게임은 거의 다 뭐 그 정도는 보통 끝나구나 끝나겠구나 생각을 했죠. 그래서 에이 무슨 뭐 시시한데, 근데 팔 회에 삼 점, 팔 회 초에 구 회 초에 다섯 점, 이게 팔 대 팔이에요. <laughs> 야구는 진짜 구 회 말 투아웃부터라도만 누가 짠 것처럼. 그 다음에 연장 들어가서 바로 또 이 점 홈런. 그게 끝이에요. 야, 음, 인생처럼 야구도 어, 바로 앞을 음, 예측하지 못하니 참, 음, 극한 호우가 지금 피해가 속출하는데, 어, 지금 이대로라면은 아시다시피 에, 매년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음, 뭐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전 같은 농업 체계라든가 산업 체계는 의미가 없죠. 음, 그러니까 새로운 형태의 뭐라, 말하자면 뭐 수경 재배든 이 실내 재배든 아니면 뭔가 새로운 형태의 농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새로운 형태의 먹고 사는 거. 사실 생각해보면 집 같은 경우도 문제는 이전 방식으로 지면 안 되죠. 이백 년 만에 호우만 그런데 이제 그 이백 년 만에 호우가 이제 매년 반복되면 음, 그건 사실 감당 못하죠. 아, 글쎄요. 이제 뉴 노멀, 위기의 노멀, 글쎄요. 이런 시기에 트럼프, 트럼프가, 트럼프 같은, 어, 이걸 이 멍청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트럼프 같은 극단주의자, 동물, 동물이, 동물 같은 놈이 이 기후위기 시대에 기후위기가 별거 아니라는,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닥친 위기인가요? 이것도 위기인가요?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음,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치 앞을 알아, 내다볼 수가 없구나. <laughs> 여러분, 감정관리센터라는 말을 들으셨을 때 이게 뭐냐? 감정관리센터. 감정을 관리해? Emotion? <laughs> 그게 아닙니다. <laughs> 의료감정, 건설감정 이런 거죠. 어, 의료, 의료사고 분쟁이 났어요. 의료사, 의료사고. 근데 소송이 진행됐어요. 근데 어느 의사 놈들도 감정해 주려고 그러지 않아. 어, 왜? 어차피 의, 환자가 의사를 상대로 소송을 하고 환자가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하니까 누가 이제 그 감정 써주면 그거는 지, 지 집단, 패거리 집단을 배신하는. 그러니까 안 해줘. 그래서 돌고 돌고 돌아. 요 오 년, 육 년 막 걸려. 그래서 의료사고는 절대 이길 수 없어. 근데 요새여야지 이제 겨우 이제 변호사, 그러니까 의사인데 레지던트 따고, 그러니까 전문의 따고 아니면 안 따고 다시 변호사가 된 애들, 똑똑한 애들이죠. 의, 그러니까 의사 자격이 있는데 또 한의사까지 따고 한의사 자격이 따 변호사까지 따는 그런 애들도 있습니다. 왜냐면 걔네들은 공부에 통달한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 진짜 있습니다. 아, 물론 오늘 보니까 세계 최고의 아이큐 이백칠십육이 나왔대요. 김용원 씨라고. 용원 맞, 용훈인가 용원인가 용훈인가 영, 영훈인가 이런. 누구죠? 한국 사람입니다. <laughs> 예전에 아이큐가 뭐 이백구십 뭐 이렇게 오십 했는데 어, 세계 최고 아이큐 이백칠십 몇인데 한국 사람이라고 하네요. 한국 사람이 똑똑하긴 하나 봐요. 어쨌든 근데 아니 어쨌든 뭐 그러니까 의료감정, 의료사고 나서 의료사고에서 이길 수 없어요. 아까 그 우리 시청 뒤에 있는 급발진 그거 어? 터졌을 때 이게 급발진이 아니냐 감, 감정을 해야 되는데 국과수놈들은 어, 눈치를 보고 현대차 같은 눈치를 보고 데이터도 없어서 못해요. 교통공학과 애들 뭐 해는 것 같지만 사실 뭐 어, 등신이 타는 거죠. 못하죠. 그러면 그럼 뭐 어디서 해? 그럼 어디 유명한 어디 뭐 그 삼성교통 뭐 이런데 그럼 걔네들은 그렇게 해주나? 같은 재벌인데 걔네들도 안 해줘. 현대차 관련된 그, 그, 이 관련된 기술인들은 해주나? 안 해줘. 학교? 학교 해주나? 학교 교수란 것들도 다 이권 관련돼 해주나? 안 해줘. 그거 어떻게 해? 그러니까 또 그것도 이제 급, 급발진이라는 건 이제 없, 없고 막 다른 거 막 이런 거에 외국에 뭐 불러온다. 이게 감정. 흔히 말하는 이제 이걸 뭐라 교통감정이라고 해야 되나?
의료감정, 건설감정. 건설감정은 이런 거죠. 아니, 집에 하자가 생겼어. 아파트에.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하자 여부를 또 건, 건축사 뭐 이런 애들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데 안 해줘. 왜? 또 자기 관련된 밥그릇 패거리들 문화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의사, 건축사 이런 애들이 지들 패거리 문화와 관련돼서 너무 그 감정기간이 길어. 그러니까 판사들이 그런 전문성이 없잖아요. 지들이 의사도 아니고 건축사, 건축 전문가도 아니니까 걔네들한테 일종의 감정 맡겨서 이 진실이 뭡니까? 그러니까 이 팩트가 뭡니까? 라는 거를 하는 거죠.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뭐 이런 거. 이게 여태까지는 그거를 개별 재판부나 이런 데에 맡겼는데 제가 늘 말씀드린 이건 되도 않는 소리다. 그렇게 맡겨봤자 되도 않는 소리다. 그러니까 재판은 질질 끌리고 이게 미제, 민사 미제 장기 사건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증거조사 지연. 의료감정 손해배상은 최대 칠 년까지 지연되고 이것도 완수되는 것이 그렇지 대부분은 중간에 포기하고, 포기가 이제 힘 있는 의사나 병원이 아니라 환자들이 포기하고 합의금 조금 받고 억울하게 뭐 이런 것들. 그럼 대기업, 건, 건설사, 토목공사 일어나는데 큰, 근데 일반 시민들 이런 사람들은 뭐 그냥 합의하고 끝나고 감정 못 받고. 그래서 지, 지속적으로 얘기했던 게 공적인 형태의 이런 어떤 뭐 이 감정이라든가 이런 걸 해줄 수 있는 어떤, 근데 그것도 참 웃긴 거예요. 왜냐? 그러면 거기에 참여하는 전문가라는 중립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걸 누가 보장을 해요? 보장 못하죠. 그러니까 전제는 이거예요. 어, 보통 피엘법처럼, 제조물 책임법처럼 어, 내용이 복잡하고 사실은 개인 입장이 어려운 어떤 제조물이라든가 이런 어떤 구조물의 무결함의 입증은 힘 있는 사람, 건설사, 종합병원, 의사 이런 애들이 기본적으로 하는 게 원칙이고 보충적으로 공적 감정을 한다. 이게 이제 전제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원칙이 없으니까 그냥 무조건 당사자주의, 힘의, 무, 힘의 균형이 현저하게 여기 서울대병원이랑 일 개인이 붙어. 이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 현대차랑 일 개인이 붙어. 이건 되겠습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대형 뭐 로펌과 개인이 붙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근데 이, 이 법원의 판사라는 것들은 지들도 알죠. 이게 불합리하다는 알면서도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이, 이, 이 소위 법을 한다는 법꾸라지 쓰레기들은 지들은 관심이 없죠. 뭐 판사, 지들이 뭐 대법관 판사도 모두 자기는 중립을 한다고 하고, 어, 입증해 보세요. 응? 못해? 그럼 지는 거야. 이거지 뭐. 그러니까 이 법의 균형, 무기의 균형, 정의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생각도 없는 놈들이 판사랍시고 이런 재판을 한다고 이렇게 한 기본적인 공적인 어떤 그나마 이렇게 공적 그, 그 뭐 감정관리센터라는 걸 이제서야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의료 건설 감정 뭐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관리한다고 하는데 왜 이것만 합니까? 화학, 보건, 그것도 뭐 그렇죠. 여러 어떤 복잡한 특허, 이런 복잡한 부분은 이런 감정 이런 것들이 필요한 부분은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시 말씀, 이거 전제는 제조물 책임법처럼 복잡하고 힘 있는 쪽이 우선 그 입증 책임을 지게 하는 거 먼저. 또 하나, 디스커버리법, 즉 말하자면 증거를 감추지 못하게, 불리한 증거도 감추지 못하게 우선 놓고, 그게 전제, 두 개가 전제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세, 다 세 번째는 공적 법무법인 아니면 공적인 형태의, 그게 이 법무법인이 아니라 공적인 형태의 일종의 그걸 뭐 이 공적 로펌이라고 하기도, 공적 로펌에는 공적인 어떤 그 이 증거를 조사할 수 있는 탐정, 공익 탐정과 지금의 그 이 공익법인이 합쳐진 형태. 그러니까 소득이 낮고 저소득이어도 힘이 적은 사람도 어 어떤 사회 부조나 보험 형태로 이런 걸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이 세 개가 전제가 돼야지 공정한 재판, 흔히 말하는 균형에 맞는 재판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 하에서 소위 감정관리센터가 했는데, 감정관리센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법원행정처라고 하는 애들이 지금 하는 게 말하자면 전문가들의 감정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얘들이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이 권역별로, 고등법원의 권역별로 감정관리센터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재판에 수반되는 감정 업무를 담당하는, 그죠? 예를 들면 서울 권역에 있는, 그래서 서울고등법원의 감정관리센터에서 그 지역에 발생하는 의료사고라든가 아니면 뭐 건설 관련된 뭐 부실공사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재판이 붙었을 때 감정은 그 거기서 관할한다. 거기에 감정관리위원을 위촉하고 그 감정 공 거기에 관련된 감정위원들을 이렇게 재판에 쓰게 한다라고 이런 식인데, 문제는 거기에 참여하는 전문가라고 하는 존재들이 제대로 된 균형감이 있고 진짜 어, 불편부당하게 할 수 있느냐, 그 정도 전문적이냐, 글쎄요. 그러니까 감정인 관리, 교육 등 감정 절차의 절차 전반을 소위 말하는 감정 담당 판사, 이게 센터장이 관리한다라고 해요. 일, 뭐 그러면 센터장이 뭡니까? 부장판사? 수석 부장판사 정도 되겠죠? 아, 그래 되겠습니까? 그러면 차제에 감정관리센터라는 곳에 뭘 두죠? 증거보관실, 그 다음에 시체공시소, 여기까지도 붙여야죠. 그리고 형사 증거에 대한 그 감정에 대한 것도 사실은 여기에 붙여야죠. 생각해 보세요. 원칙상 국과수가 하는 것도 사실은 감정입니다. 증거에 대한. 그리고 대검찰청의 과학수사부도 역시 증거에 대한 분석입니다. 디지털 포렌식 센터도 디지털 증거에 대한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감정관리센터를 대법원에서 만들 생각을 진짜 당신들이 하고 있으면 이 바보들이 사실은 이거 못할 거라고 저는 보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모아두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감정관리센터에 두고 그러면 그 장을 법원장급으로 격상을 시킨 다음에, 네? 법원장급으로, 그리고 그 밑에 그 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 의료 건설 다 붙여. 또 국과수도 거기서 관할하되, 제가 늘 말씀드린 과학수사, 국가과학수사위원회 같은 형태를 차라리 니네들이 가져라. 감정관리센터를 법원장급, 소위 말하는 서울지방법원장급 정도가 관할하게끔 하면은, 아니 법원장 정도면은 사실은 중립성이 잘 보장되잖아요. 물론 당연히 법, 그, 이, 이런 감정센터장 정도는 당연히 청문회라든가 아니면 중립적인 형태로 임명할 수 있게끔 하면 되는 거고, 의회에 여기 당연히 출석해서 보고할 수 있게, 아니면 거기서 할 수 있게끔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차라리 감정관리센터장이 국과수를 관리하고 대검과학수사센터를 어? 관리하고 시체공시소도 두고 어? 국과수에 부검, 부검하는 걔네들도 하고, 그 밑에 쓰면은 감정관리에서 법의관들에 대한 감정관리 관련된 부검법을 거기서 만들어라. 아니면 규정을 거기다 둬라. 법 만들 필요 없어. 아니 감정관리센터에서 내부 규정을 해서 거기서 그냥 관리하면 되지. 그리고 형사증거도 각 니네들이 관리하면 되지. 지금 왜 경찰서 같은 데 증거를 보관하게 해갖고 이 개판으로 와서 엉망이고 그렇게 되느냐. 네? 아예 차제에 그렇게 해버려라. 잘 됐다. 나는 이 소위 말하는 법원행정 대법원이 어? 이런 거 얘기할 줄 할 것 같았는데 이제 피하고 피해다가 이제 어쩔 수 없죠. 이제, 이제 못 피해요. 지금 의료감정 건 밀려드는 감정을 일개 개, 개별 재판부에서 감당 못해요. 지금 너무 사건이 밀려갖고 안 할라 그래. 의사들 안 할라 그래. 건축사 애들 안 할라 그래. 그러면은 차제에 이렇게 먹고 국가과학수사위원회 급으로 감정관리센터를 만들어갖고 다 모아서 해보자. 내가 이 말하면 아주 이 그 대법원 법원행정처 감정관리센터 만들라는 놈들이 입에 거품 물 겁니다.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어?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laughs> 막 할 겁니다. 그런데 야, 법원행정처에 이 담당하는 놈 어떤 놈인지 모르지만은 지금 형사사건의 증거에 대한 감정이 제대로 되고 있다고 생각하니? 국과수 쟤네들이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니네들이 국과수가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 어, 제대로 하는지 한번 검토를 해봤어? 그리고 부검하는 부검이들이 얼마나 제대로 하고 있는지 한 번이라도 감정해봤어? 그러니까 실제로 그거는 사실은 이게 그 관할만 하고 이 관리만 해주면 되는 건데 그것도 의사들은 지랄지랄 할 겁니다. 의료사고 감정도 안 하려고 지랄하는데 이, 이 거기에 국과수라든가 부검을 저기다 붙이려고 아니 혹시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럼 센터장 우리 달라고 할 수도 있죠. 예? 판사가 아니라 그렇게 줄 수도 있죠, 사실은. 그런데 지금 좀 농담 아니라 형사사건도 그렇고 민사사건도 그렇고 지금 너무나도 장기미제 사건이 많습니다. 그게 수사가 아니라 증거조사 지연, 민사사건의 증거조사 지연. 감정을 안 해줘요. 감정을 해줘도 믿을 수가 없어요. 의료감정은 평균 이에서 사 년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설감정이나 이런 거는 이건 믿을 수도 없고 전문성도 뭐 알 수도 없고 그리고 변호사들도 너무 불만이에요. 왜냐? 감정인의 능력과 자질이 부족해. 저 새끼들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 전문 분야도 아니야. 공정성이 의심이 돼. 그냥 뭐 서로 엉망이죠. 그러면은 고도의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 감정제도를 좀 더 관리하기 위해선 국가과학수사위원회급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료감정, 건설감정 말고 다른 쪽도 하자. 대검과학수사부 관리하고 국과수 관리하고 증거보관실을 그 밑에 두고 시체 공시서도 해서 시체도 증거로서 관리하자. 물론 그럼 어느 정도 예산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부분들 예산도 좋다. 그러면 음주운전 벌과금, 교통범칙금 여기로 붙여. 이쪽 예산 쓰게 해. 나 그렇게 생각, 생각을 이렇게 혁신적으로 못하나? 판사들이라서 머리가 굳어서 그러나? 글쎄요. 어쨌든 다시 말씀드린 감정관리센터. <laughs> 대법원 그 법원행정처에서 한다, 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참. 자, 어, 그 음주운전 구제 카페라고 하는 행정사가, 행정사라고 하는 그, 거기서 운영하는 음주운전 구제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주운전 삼진아웃인데 무혐의 처분 받았다. 무슨 무슨 카페 덕분이다. 거기서 행정사의 조언대로. 그러니까 꿀팁 뭐 이런 것들이죠. 회원수가 팔만이라고 합니다. 음, 그 어떻습니까? 요즘 이제 이런 음주운전 구제 카페가 화랑입니다. 예전에는 뭡니까? 아니, 뭐 지금 다른 것도 있지만 뭐 그 성범죄 구제 카페가 성범죄 관련된 변호사들이 또 활약하고 계시고 음주운전 관련된 또 이쪽에 전문가들 계시죠. 아, 참. 야, 한국 사람들 이런 거, 이런 거 참 좋아해서, 아, 이렇게 법적 방어권을 행사하는데 팁을 이렇게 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거는 음주운전 안 하게 하는 거 아닌가요? 글쎄 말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서 모르지. 이게 피하는 정면 돌파 이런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아, 이렇게 편법과 이런 것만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자, 음, 태국에서 벌어졌던 여섯 명 독살 사건. 근데 태국 경찰 놈들이 좀 이상하네요, 느낌이. 이놈들이 원래는 일곱 번째 사람을 범인으로 추정했다가 외국으로 사라져버렸나 봐요. 그랬더니 아니다. 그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죽이고 자기 자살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증거가 뭐냐? 응? 어떤 독이냐? 모르겠다. 그런데 다섯 중에 여섯 중에 다섯을 죽이고 한 놈이 자살했다. 제일 쉽죠. 태국 입장에서는 누군가 와서 아니면 태국인이 외국 여행객들을 죽인 것도 아니고 조폭이 죽인 것도 아니고 뭔가가 사고가 난 것도 아니야. 핵심은 뭐예요? 지들이 지들끼리 원한이 있어갖고 지들끼리 독을 주중에 한 놈이 먹고 지가 죽었어. 자살이야. 얼마나 편해요. 태국 놈들이 요거렇게 끝내려는 것 같아요. 아주 영악하죠. 그 왜, 그게 뭐냐? 동기가 뭐냐? 어? 무슨 독이냐? 몰라. 편하죠. 세상. 지금 미국에서 뭐? 수미테리? 이 사람은 미국 씨아이에이의 그 정보 분석가 아닌가 봐요. 출신인가 봐요. 한반도 전문가, 안보 전문가. 음, 좀 묘하죠. 십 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사진 찍고 선물 받은 거 다 기록해놓고 도청 감청 다 하고 그런데 몰랐어. 이 스파이 아닌가요? 좀 다른가? 사실은 아, 미국 정부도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왜 문제 삼지 않다가 이제서 왜? 좀, 좀 느낌이 이 정도도 못하나? 아니, 한국 출신, 한국 태생의 미국인이 한국 정부를 위해서 로비스트 정도 못하나요? 근데 등록해고 하라는 거죠. 그런데 정식으로 등록하고 하면 로비스트죠. 근데 알잖아요. 그럼 누구 잘못인가요? 한국의 국정원이 등신 같아서 그랬나요? 아니면은. 근데 이제 문제가 여기 묘한 게 있어요. 이 수미테리가 이게 사실은 이제 과거 문재인 정권 때 이런 때 지금의 윤석열 정부를 비판을 좀 했나 봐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벌어진 일들은 문재인 정부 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쪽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윤석열 쪽이 내치고 일종의 본보기로 시범 케이스로 잡았나? 아, 그러기엔 너무 아까운 사람인데? 모르겠어요, 이게. 이런 일을 굳이 이렇게까지 공개적으로, 그것도 동맹인데, 한미, 혈맹 아니? 혈맹인데, 혈맹이면 적어도 조용히 그냥, 응? 경고 정도로 끝낼 수 있지 않나요? 이게 뭔가 찜찜해요, 이게. 도대체. 내용을 좀 알고 싶어요. 근데, 아유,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너무 좀, 어, 카페 직원의 체액 테러를 한 이십 대 남자 놈이 있네. 별 쓰레기 같은 새끼. 이게 다 성범죄인데, 사실은 상해죄밖에 안 되죠. 아, 지금 보니까, 아, 카라큘라가 간판하고 사라졌다 그러는데, 글쎄요, 왜 사라졌을까요? 그래 사라진다고 사라지나요? 근데 조용히, 아직 고소는 안 당했으니까, 음, 조용히, 지금 구지역과 전국진은 압수수색 당했대요. 그러니까 조용히 그냥 사라질, 조용히 고개 숙이고 있을 생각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영리하죠. 조용할 때 다시 또 등장하면 되니까. 어쨌든 그 얘기는 내일 뉴스토마토 박지훈 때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